왕개야, 잘 있었냐? 왕개. 오, 왕개, 이리 와봐. 왕개. 왕개야, 커피 사 먹으라고? 어? 너 지금 여기서 커피 사 먹으라고 나 안 반겨주는 거냐? 너 또 등 돌리고 앉으려고? 어? 이리 와, 발 줘. 발. 왕개 안녕하세요. <laughs> 왕개 화났어? 알았어, 알았어, 왕개. 내가 안 그럴게. 오, 화내지 마, 화내지 마. 화내지 마. 잘 놀아줄게. 화내지 마라. 커피, 오, 알았어, 알았어. 커피 하나 사 먹고 올게. <laughs> 기다려. 커피 하나 사 먹고 올게. 어, <laughs> 왕개야. 커피 사 먹고 오니까 너 지금 왜 이렇게 돼 있어? 이리 와. 내가 풀어줄게. 야, 줄을 이렇게 하면은, 이리 와. 내가 풀어줄게. <laughs> 이리 와봐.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. 이렇게. 손. <laughs> 입 말고 손. 왕개. 아, 아프다. 아파, 아파, 아파. 아프다. 하지마. 안 논다, 나 너랑 이러면은. 하지마. 그만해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괜찮다. 그래, 됐고. 가만히 있어봐. 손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. 왕개 잘했어. <laughs> 너 이거 뭐 뼈, 뼈 먹는 것 같다? 응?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아파, 아파, 아파. 아! 그렇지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파, 아파. 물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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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프다, 아프다. 왕개 아프다. 놀고 있어, 왕개. 다음에 또 올게.